잠시 전화 좀 받을게요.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아, 예, 메일로 좀 보내주세요. 예, 요즘 비대면 대세니까요. 팔꿈치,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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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이게 뭐야? 아, 병원 갈걸. 피디님 병원 가서 MRI 찍어보셨어요?
예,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도 예전에 부상당해서 이제 MRI 한번 찍어본 적이 있는데 사실 의사 선생님께서 이 사진 보여주면 설명을 해주시는데 설명을 해주시니까 이해를 하지 그 사진만 봤을 때는 도무지 이게 뭐가 문제인지 전혀 이해하지 못했어요. 사실 요즘 골프 분석 장비도 저는 이제 MRI라 생각하거든요. 굉장히 기술력도 좋아졌고 많이 보급화가 됐어요. 여러분들도 MRI 이제 편하게 찍으실 수 있잖아요. 하지만 아무리 정확하고 좋은 데이터를 저에게 제공해줘도 제가 이 데이터를 읽지도 못하고 분석하지 못하고 또 거기에 대한 처방도 하지 못하면 이 장비는 무의미한 장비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골프 MRI 장비, 이 분석 장비에서 여러 가지 힌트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 힌트를 분석을 하고 또 처방까지 하는 그런 자가진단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설명을 좀 드릴 건데, 먼저 이 분석 장비에는 총 두 가지의 방식이 있거든요. 카메라 방식과 또 레이더 방식이 있어요. 이 카메라 방식은 보통 대중적으로 유명한 브랜드, 골프존, 카카오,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레인지엑스 제품입니다. 이 카메라 방식은 말 그대로 이 스윙하는 동안 클럽 헤드, 즉 임팩트 구간에서 이 클럽 헤드와 공을 초고속 카메라가 포착을 해서 분석을 하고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레이더 방식은 보통 트랙맨이라고 하죠. 이 트랙맨은 레이더 방식으로 데이터를 제공해줘요. 어떤 방식이 더 정확하냐는 논쟁이 많지만 사실 요즘 워낙 기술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둘 다 저는 다 좋다 생각하고 그 중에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레인지엑스가 좀 더 좋겠죠. 이 레인지엑스 제품을 제가 좀 설명드리면서 사실 골프존과 굉장히 유사한 부분이 많거든요. 여러분들이 또 스크린 골프 많이 치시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 또 스크린 게임에도 더 실력 향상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겁니다. 자, 지금 보면 이 레인지엑스가 제공해준 데이터가 얼마나 많냐면요. 여러 가지 클럽 패스와 어택 앵글, 그다음에 맞는 부위 이런 것도 보여주고 또 카메라, 모션도 보여줘요. 근데 <laughs> 거기 더 나아가서 클릭해 보시면 지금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제공해줘요. 벌써부터 머리 아픕니다. 볼 스피드, launch angle, spin rate, club path, 사이드, 런, 그다음에 하이, 스매시 팩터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세분화된 정보를 이렇게 제공을 해주지만 사실 일반 골퍼분들은 다 알 필요 없어요. 저도 사실 이렇게 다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장 필요하고 또 기본적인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거든요. 제가 시간상 총 6가지 알려드릴 건데 한번 이제 먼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생소한 단어, 저 스매시 팩터죠. 저 스매시 팩터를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좋은 스윙이 있고 이제 병든 스윙이 있거든요. 자, 이제 좀 병든 스윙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그걸 어떻게 처방해 나가는지 그 과정을 잘 보세요. 자, 먼저 가장 대중적으로 나오는 실수.
자, 지금 보시면 스매시 팩터라는 수치가 1.18이 나왔어요. 이 스매시 팩터는 무엇이냐면 이제 볼 스피드 나누기 클럽 스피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클럽을 휘두른 만큼 볼 스피드가 많이 나가야 되는데 전달력이 좀 약한 거예요. 그럼 이제 보통 1.18이면 굉장히 안 나온 거고, 보통 이제 PGA 투어 선수들은 7번 아이언 기준 1.33, 1.35 이런 수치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딱 스매시 팩터 봤을 때 아, 1.18이 나왔네? 라고 하시면 어떤 문제가 된 거예요? 효율적인 스윙을 못한 겁니다. 이 효율적인 스윙이란 건 최대한 내 힘을 공에다가 전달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이게 전달이 안 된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 체중과도 관련이 있고 또 정타와도 관련이 있지만, 지금 보면 정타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수치가 낮게 나왔다는 건 체중 이동이 잘 안 된 것입니다. 체중 이동. 여러분들 내일 연습장 가셔서 내가 스매시 팩터 좀 낮네? 라고 하면 이 체중 이동을 한번 의심해 보시고 체중을 최대한 왼발에 실어주면서 공을 탁 때려주세요. 그럼 공이 잘 맞았을 때 저 스매시 팩터 수치가 1.3대로 올라갈 거예요. 제가 이제 병든 스윙에서 진단을 했고 이제 처방해서 한번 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스매시 팩터 수치가 1.37로 확 올라갔죠. 같은 몸으로 제가 스윙을 했는데 이렇게 좋은 데이터로 다시 바꿀 수 있었어요. 진단과 처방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진 거죠. 스매시 팩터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건데, 뭐 아이언 기준은 1.3대 정도 나오시면 좋은 거고요. 드라이버는 1.4에서 1.5, 1.5는 굉장히 높은 수치지만 그냥 1.4대만 유지하셔도 정상적으로 지금 스매시 팩터 나오고 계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두 번째 알려드릴 건 무엇이냐면 바로 클럽 패스인데요. 이 클럽 패스는 임팩트 구간에서 클럽 헤드가 지나가는 길이에요. 제가 먼저 병든 스윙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병든 스윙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파란 색깔 클럽 헤드의 길이 어떻게 나와 있죠? 지금 6.4L이라고 나왔죠. 그리고 읽어보면 out in으로 나왔습니다. out in으로. 쉽게 얘기하면 이 빨간색 스틱이 이 클럽 헤드가 똑바로 지나가는 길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만약에 이 스틱대로 스윙을 했다면 클럽 헤드가 똑바로 0이 나왔겠죠. 0도가. 하지만 지금 6.4L은 6.4도 정도 틀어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바깥에서 안쪽으로 out in 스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 저 데이터를 보면 아, 내가 지금 스윙을 바깥쪽에서 몸 안쪽으로 깎아쳤구나 라고 진단을 하셔야 해요. 아, 지금 내가 깎아치는 스윙을 해서 슬라이스가 나오고 또 비거리도 안 나가네? 그럼 이제 궤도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반대! 제일 좋은 게 이제 0에 가까운 거고, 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도, 3도는 굉장히 좋은 데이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6.4가 심하게 나온 거니까 0도로 가기 위해서 좀 반대적인 개념으로, 아, 몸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휘두를 수 있는 이런 궤도 연습을 좀 해주셔야 해요. 궤도를 바꿔주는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6.4L에서 제 목표는 한 3도, 3도 오른쪽으로 in에서 아웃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아까는 6.4L에서 2.2R로 바꿨어요. 훨씬 더 이 파란 색깔 클럽 헤드의 패스가 더 일직선에 가까워졌죠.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은 방향성과 비거리를 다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제 여러분들 막 너무 인아웃 스윙 좋다 그래가지고 shallowing 과하게 하시거나 너무 막 몸 안쪽으로 붙이시면 또 공간 없어서 또 안 맞게 돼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일단 샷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조심해 주세요. 14.2R이 나왔네요. 지금 이 궤도로 스윙한 건 다름없습니다. 지금 나쁜 궤도로 스윙한 겁니다. 네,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택 앵글이라는 단어를 알려드릴 건데, 사실 클럽 패스와 굉장히 유사하지만 이 클럽 패스는 궤도적인 측면이었다면 이 어택 앵글은 공에다 진입하는, 이 클럽 헤드가 공에 진입하는 궤도를 얘기해요. 이 정면에서 봤을 때 하향 타격을 하느냐 또는 상향 타격을 하느냐, 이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언은 보통 뭐로 알고 계시죠? 다운 블로우, 하향 타격이죠. 그럼 드라이버는 뭘까요? 어퍼 블로우, 상향 타격이 나와야 해요. 하지만 이제 아이언이 만약에 상향 타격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아이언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0.9, 거의 1도도 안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 아이언은 하향 타격을 해야 해요. 아래쪽으로. 하지만 지금 보면 이렇게 똑바로 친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 아이언의 구조상 이렇게 상향 타격이 나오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0도라면 거의 지금 찍어치지 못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항상 하향 타격을 할 수 있도록 아이언은 연습을 해주셔야 해요. 아래쪽으로 칠 수 있게. 자, 정상적인 아이언의 어택을 보여드릴게요. 마이너스 3도 또는 4도예요.
지금 보시면 이제 어택 앵글이 하향 타격으로 아래쪽으로 한 4도 정도 내려갔습니다. 정타 나오고 공 맞는 소리도 굉장히 좋았죠. 자, 이제 어택 앵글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클럽은 드라이버인데요. driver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어택 앵글 중요하다, 아, driver 상향 타격 중요하다 생각해서 이 상향 타격의 각도를 얼만큼 생각하시냐면 거의 한 4, 5도까지 생각하시는 분들 있어요. 안 좋습니다. 드라이버도 상향 타격이긴 하지만 이 헤드가 무거움에도 불구하고 한 0도 또는 1도 정도가 좋아요. 3도, 4도, 5도는 안 좋습니다. 상향 타격에 대한 되게 강박관념을 갖고 있는 스윙 한번 보여드릴게요. 병든 스윙, 좀 퍼올리는 스윙입니다. driver 지금 어택 앵글 보면 up 4.8도 나왔죠. 한 4도 정도 지금 상향 타격했다는 건데 굉장히 만족하시는 분들 많아요. 자, 이렇게 되면 무엇이 문제냐면 공이 떨어지고 런이 별로 없습니다. 탄도가 높이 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원래 평상시에 나가는 거리가 한 250 정도 되는데 지금 비거리가 한 220밖에 안 나갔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좀 병든 스윙, 드라이버를 아이언처럼 찍어치는 이 하향 타격하는 스윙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제가 한번 샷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찍어치는 스윙. 자, 지금 보시면 attack angle down으로 8도까지 하향 타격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뭐 공은 제대로 맞지도 않고 뜨지도 않습니다. 낮게 가죠. 이렇게 오른쪽 슬라이스. 보통 이제 슬라이스 스윙 하시는 분들이 이 어택 앵글이 마이너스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가장 적절한 어택 앵글 수치는 0도 또는 1도다. 플러스 1도. 자, 그럼 이제 연습을 어떻게 하셨냐면 하향 타격이 심하게 나오시는 분들은 약간 머리축만 살짝 오른쪽에 고정해 주셔도 도움이 많이 돼요. 머리를 살짝만 공보다 오른쪽에 두셔도 하향 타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머리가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상향 타격이 나오게 돼요. 자, 샷으로 보여드릴게요. 머리를 살짝 오른쪽으로. 네, 지금 보시면 0.3 정도 나왔죠. 0.3이면 거의 똑바로니까 저건 하향 타격이 아닙니다. 잘 치신 거고요. 두 번째, 너무 상향 타격 심하게 하신 분들은 반대로 머리가 너무 오른쪽에 있으니까 살짝만 더 체중 이동 해주면서 왼쪽으로 옮겨주시면 그 상향 타격, 퍼올린 스윙을 좀 교정할 수 있어요. 머리의 배치를 약간 공위치에 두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어택 앵글 수치가 정확하게 0도대로 왔죠. 네, 이렇게 한번 진단도 해보시고 또 처방까지 해보시면 연습하실 때 굉장히 재미있으실 거예요.